알겠습니다. 얼마나 놀랄까? 윤서야, 윤서야. 응? 윤서야. <laughs> 잠이 그냥 눈이 번쩍 띄어지지? 어? 어디 좀 보자, 어디 좀 보자. 어? 딸, 딸, 어디 좀 보자. 어? 어? <laughs> 너 깨우러 왔어, 그래서. 어? 일어나, 일어나. 응. <laughs> 얼른 준비해.
네. 아, 몸무게 좀.
너 몇 킬로인가 한번 보자. 응? 어, 5점. 야.
아, 요즘 살쪄가지고.
나는 원래 60kg 미만인 사람하고 말 안 해. 진짜야.
네.
아니, 일단 빨리 가서 너 씻어.
네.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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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그때 그 당시에는 진짜 힘들어서 맨날 울고 왜 나한테만 자꾸 이런 상황이 생기지? 이런 생각도 들면서 어떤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진짜 그냥 계속 연습했었던 것 같아요. 저는 항상 너무 어렸을 때부터 해서 진짜 간절했었단 말이에요. 데뷔라는 게요. 어차피 이제 제가 나이도 있고 그럼 이거를 거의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얘기 중에 내가 듣다가 궁금한 게 있는데 나이라는 얘기를 하는 게 좀 그런데 그게 무슨 뜻이야?
18살, 17살 그런 나이대를 찾으시는데.
윤서가 이렇게 아주 절실한 마음을 갖는 거는 참 좋은 것 같아. 근데 또 한편으로는 너무 절실하다 못해 비장해지면 긴장돼. 마음의 부담이 심하고.
네.
그치? 열심히, 그러나 no 비장.
네.
너무 비장하지 않게, 그러나 열심히.
네. 네. 그리고 즐기면서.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윤정이다.
너 윤정이지?
네.
윤정이 나 알아?
네, 알아요.
어.
피디님이시나 작가님께서 계실 줄 알았는데.
새벽 3시에 일어나가지고 그래도 맞추기 위해서.
오늘 저희 파트 통보 날이라고, 파트 정해지는 날이라고.
공지사항이 하나 있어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처음으로 무대에 설 곡이에요.
약간 기대되고요.
진짜 기대돼요. 제발.
그니까 어떻게 될지.
파트가 생겨.
첫 번째로 공개되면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제
나름 이유가 되는데? 들어보니까.
도입부.
네. 아, 다 겹치는군.
아니면 랩 부분.
예주다. 예주? 어?
예주야!
예주야!
야, 근데 예주야, 너는 왜 거기서 있는 거야? 아유, 고생이다.
괜찮아요, 저는.
예주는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해요.
오, 그래.
Oh my God.
Away, 'cause God makes no mistakes.
I'm on the next level. 그게 내가 부셔. 근데 이 짧은 시간 동안 진짜 그냥 여행 온 것 같았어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One, two, three.
준비됐어 날 쿵차.
얘들아. 내가 좀 고민을 해보려고 해.
뭔가 따뜻했어요.
네. 를 토대로
1 and 2 and 3 and 4 and nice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러니까 그 느낌이 어떻게
네가 알던 내가 여기 이 인트로 부분 하고 싶어요.
네가 알던 내가 맞아.
윤서, alright. 윤서.
네.
오케이, 준비.
윤서가 첫 번째 댄스를 하기로 했고
이제 그래도 저의 모습을 다 보여주고 끝내자라는 생각에 아우! 이런 걸 좀 넣었어요. 근데 그거가 조금 포인트가 돼서 제가 된 것 같아요.
굉장히 serious 해야 돼.
어마어마한 애들.
Yes, 춤춰 you dumb dumb. 내 머리 꼭대기에서 춤춰 you dumb.
어떻게 우리가
안녕하세요. 이제 여러분들에게 반갑습니다. 아유, 네.
아, 내가 사실 듣기로는 3학년에 엄청 앞으로 그냥 네, 너무 비교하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아, 오케이. 윤서.
저는 CL 선배님의 Post Up 준비했습니다.
Post Up. 오케이.
Just cap. Post up with my biggest teams, biggest dreams, whole lot of biggest things. Set you about a real fans out, 번 쓰러져도 but get up jam. You talking, how about you just come and say it to my face?
이렇게 스타일이나 이 외형적인 게 이게 약간 랩을 막 잘할 느낌이 아니었거든? 근데 갑자기 약간 돌변해가지고 잘하는데 어떡해. 예.
저는
아이. <laughs>
네.
내가 그 전 수업에 혹시 뭐 또 내가 들어는 봐야 되니까. 오케이, 잠시만.
여기저기 들려오는 백가스뿐인 너.
아, 누가 오시는 거지?
갑자기 막 스윙스 선배님 오시고.
로꼬 선배님은 어떡해? 로꼬 선배님은 어떡해?
내가 좀 너희들한테 랩을 좀 배워가고.
연기하는 거예요. 네. 아, 여기 다 적으면 안 되고 틀려도 아무렇지 않게 계속.
네, 맞아요.
이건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그러니까. 자기 내면의 기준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
Same, same, but different. Same, same, but different. 난 대답 그게 뭐 어때? 오늘 또 과연 뭘. 그니까.
늦은 시간을 보자고 한 이유는
와우.
딱 6명만 나갈 수 있어요.
와우.
아니면
윤서는 말도 잘 할 것 같고 외모도 좋아서
이게 완전 첫 데뷔 무대잖아요. 되게 오묘한 감정이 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1절 디테일 잡을게.
네. 엄마! 엄마! 보고 싶다. 리허설하고 있어요. 리허설.
아니 그래서 어떻게 잘 준비하고 있어?
네.
떨리지?
네. 설레요.
떨릴 때 무대에 올라가기 전에
하트 여러분, 하트, 하트, 하트.
힘하면 돼.
네.
알았지?
네.
해도 괜찮아.
그냥 후회 없이 정말 제 모든 끼와 실력을 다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11월에 방송하게 될 아이돌 서바이벌 프로그램 방과후설렘에 참가하게 될 최강 3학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중요한 무대가 얼마 안 남았는데 마음을 먹고 왔어.
일단 아이스크림은 너무
상큼상큼한 이미지도
성격도 잘 맞고 밝은 에너지를 갖고 있는 것 같아서 언니랑
<laughs> 쌤은 사실 실력 차이가 나는 편이란 말이야.
5, 6, 7, 8,
Like it like this. Come a little closer, cover. Oh, I'ma make it better, so you like Slurpee.
오, 좋은데?
연습을 하면서
Now can't chilly, get it free like Willie in the jeans, like Billy, you be popping like a willy. Baby, you deserve a treat. Diamonds on my wrist, so we call me ice cream. You can double dip, 'cause I know you like me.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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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The bag of the cream, make me know what I cream. 감사합니다. 네.
뭐 윤서가 춤적인 것도 가진 게 있어서
네, 네.
윤서랑 지우랑 실력 차이가 원래 많이 났었단 말이야.
네.
되게 좋았고 동작적으로.
네.
저는 정말 <laughs> 지우는 정말 선생님 말씀처럼 지우야. 네? 그냥 그래서 그 연결 부분들 있지. 되게 매끄럽고 자연스러워. 선생님이랑 똑같이 생각해. 처음에 비슷하게 밸런스가 맞아가고
네. 네.
이 교정을 하고 정말 진짜 거의 약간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처음 걱정이 안 될 만큼 발음이 정말 많이 노멀해졌어. 그냥 아직 계속 연습해.
네. 감사합니다.
아직도 많이 부족할
완전 좋은 시너지 무대를 관객분들에게 보여줄 수 있도록 후회 없이 신나게 무대 찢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